혹시 나 자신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데도 마음이 허전하고 불행하다고 느끼시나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이익과 행복만을 쫓다 보면 언젠가 마음이 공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기적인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불행의 근원이며 오히려 타인을 위하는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이기심을 버리고 충만한 삶을 사는 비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만을 위하는 마음은 좁은 강물과 같아 고통이 빨리 차오르지만 남을 위하는 마음은 넓은 바다와 같아 고통을 담아낼 수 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 크기가 행복과 불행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오직 자신에게만 집중하면 작은 어려움에도 마음이 가득 차 괴로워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타인의 행복을 생각하고 돕는 넓은 마음을 가지게 되면 내 안의 고통이 상대적으로 작아지고 삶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타적인 마음은 곧 고통을 희석시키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주는 자는 복을 받는다. 베푸는 마음은 그대를 더 풍요롭게 할 것이다. 우리는 보통 베풀을 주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베푸는 행위가 결국 자신에게 더 큰 기쁨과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남을 위해 시간을 내고 작은 도움이라도 건네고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 이런 이타적인 행동은 겉으로 드러나는 보상과 상관없이 당신의 마음을 맑고 풍요롭게 채워줄 것입니다. 베풀의 기쁨은 그 어떤 물질적인 소유보다 값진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나의 행복을 위해 타인을 해치지 말라. 모든 생명체는 행복하기를 원한다. 부처님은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 즉 자비 강조하셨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은 결국 타인에게 상처를 주고 그로 인해 자신 또한 고통받게 됩니다. 하지만 나뿐만 아니라 타인의 행복까지도 진심으로 바랄 때 우리는 더 이상 이기심에 휘둘리지 않고 모든 존재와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길을 찾게 됩니다. 당신이 이타적인 마음을 가질 때 당신의 삶은 이 세상의 모든 존재와 연결된 진정한 공동체 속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이기적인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건네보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닌 타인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이타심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